안녕하세요. 제가 음, 영상을 킨 이유는 음, 오늘 생체 이 급 보디빌더 어, 실기 구술시험을 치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후기? 약간 어땠는지에 대해 조금 얘기해 보려고 켰습니다. 어, 저는 부산의 경남정보대학교에 가서 쳤거든요. 어, 삼 조 열한 시 삼십 분, 아, 열한 시 십 분, 열한 시 십 분이었고, 일단 열한 시 십 분부터 그냥 그 자체에 입장을 하는 거였고, 입장할 때도 사람들 줄로 쭉 다 서가지고 한참을 기다려야 됐었는데, 저는 좀 빨리 가서 자리를 잡고 있었던 편이라 한 오 분, 십 분 안 기다리고 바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. 들어가서 이제 원서 접수를 하고 아이티관이라는 곳에서 사 층에 올라가서 했는데, 처음에 이제 대기실 들어가면 또 수험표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대기실에 이렇게 일 조, 이 조, 삼 조 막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. 거기 책상 테이블에 앉아서, 잠시만요. 어, 방금 <clears throat> 영상이 잠시 끊겼을 것 같아요. 제가 갑자기 관장님이 전화 오셔서 실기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셔가지고, 어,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? 어쨌든 대기를 하고 있다가 앞에 안내자분이 이제 삼 조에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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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험장 앞에 대기하러 가세요 하면 이제 이 대기실에는 못 들어오거든요. 짐을 다 챙기고 가서 또 그 앞에 어, 지원 요원분한테 신분증이랑 수험표를 또 보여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확인을 하고 또 서명을 하고 대기를 하다가 저의 앞번 순서가 나오면은 제가 이제 바로 들어가는. 저는 갈 때 이 옷에 그때 잠바를 하나 입고 갔었고요. 시험을 보러 들어갈 때에는 잠바를 벗고 이제 들어갔어요. 그래서 들어가니까 어, 좀 특이하게 하더라고요. 제비뽑기 하듯이 이렇게 원통에 동작하는 거랑 구술하는 거 종이를 넣어놓고, 실기 구술 이렇게 넣어놓고 자기가 종이를 뽑아요. 그 종이에 나왔는 동작을 하고 그 종이에 나왔는 질문들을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. 기도를 했죠. 그 짧은 순간에 아는 걸 뽑아라. <laughs> 그래서 두 개 다 뽑아서 종이를 내어드리면 선 상태에서 이제 대기를 하다가 그분들이 이제 뭘 하라고 얘기하셨어요. 저는 처음에 standing barbell triceps extension, 그리고 두 번째가 딥스, 딥스랑 세 번째가 abdominal hip thrust, 그리고 네 번째가 어, 뭐 물어보셨지? 아, dumbbell lateral raise를 물어보셔서 다행히 제가 쉽게 다 그냥 기본적으로, 솔직하게 동작들은 거의 다 알고는 있었어서 이것보다 말하는 게 걱정이 많았었죠. 이건 다 하고 포즈를 여자 physique 이제 를 물어보셔서 명칭을 말하면서 거기서 자세를 잡았습니다. 포즈를 잡았고 다행히 그것도 다 외우고 있었고요. 실기 문제는 다시 제가 뽑아놓은 종이를 가져가라고 하세요. 심, 어, 심사위원분한테 가서 그 종이를 받아와서 펼쳐서 제가 문제를 읽고 대답을 합니다. 뭐 문제를 펼쳐서 뭐 일 번에 뭐 도핑 관리법을 얘기하세요. 뭐 이렇게 적혀 있으면 그 질문을 얘기하고 제가 이제 그 뒤에 대답을 하는 거였는데, 저는 일 번 문제가 뭐였노? 그 여자 physique 규정 포즈랑 quarter turn 포즈를 각각 네 개씩 얘기를 해주는, 얘기를 하는 것. 두 번째가 생활 체육, 아, 뭐였지? 질문. 두 번째가 생활체육 프로그램 구성 시 들어가야 할 다섯 가지 이거였어요. 그래서 다행히 이거를 어떤, <laughs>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제가 그 자격증 자동문이라는 곳에서 어, 백제를 보고 외웠거든요. 백제는 다 외웠어요. 거의 다 외운 상태였었는데 뭔가 불안한 거예요. 카페에, 저 카페도 있는데 그 카페를 보니까 그 시험 갔다 오신 분들이 막 어떤 질문들도 나왔었다는 걸 더 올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이제, 어, 봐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급하게 백제를 겨우 다 외우고 아, 어, 밤을 새는 한이 있어도 다른 걸 더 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것들 다 보고 또 어제 유튜브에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어떤 영상이 하나 뜨는 거예요. 생체 이 급에 관한. 그게 갑자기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봤어요. 한 1시간인가 한 시간 반짜리였는데 한 칠십 퍼센트는 이미 제가 다 아는 내용이었고 남은 한 삼, 사십 퍼센트가 모르는 내용들이어서 그것들만 따로 또 공책 다 적어갔죠. 왜냐면 거기 입장하는 동시에 이제 대기할 때는 어, 핸드폰에 이런 거 다 내니까 종이로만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종이에 제가 이제 이 공책에 이렇게 다 적어왔어요. 적어가서 공부를 했는데 마침 이 번 문제가 어제 <laughs> 급하게 올라왔는 것들 중에 문제를 외웠던 것 중에 이게 나온 거예요. 생활체육 프로그램 구성시에 들어가야 할 다섯 가지 요소. 진짜 그 문제를 읽는 순간 저는 속으로 환희를, 와 진짜 이거 안 봤으면 나 진짜 어떡할 뻔했냐 약간 이 생각을 하면서 얘기하고, 세 번째가 뭐 갔다 오더니 머리에 다 지웠나? 아 뭐였지? 아, 아, 다 세 번째가 분할훈련법. 분할훈련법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분할, 삼 분할 얘기하고 이중 분할, 삼 중 분할까지 다 얘기했습니다. 그냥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서 엠이티 뭐 대사 뭐 그게 나왔는데 그건 전 처음 봤어요. 너무 어려운 말인 거예요, 저한테는. 이게 뭐지? 약간 그래서 한참을 그냥 문제를 읽으면서 어, 어, 이게 뭐지? 하고 계속 문제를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뭐 됐다, 뭐 그만해라 이런 말도 안 하시고 그냥 계속 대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일 분간 지났나? 아, 이거 뭐라도 얘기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그냥 운동 목표에 따른 운동 부하와 반복 횟수를 얘기했어요. 틀린 걸 알고도 그냥 뭐라도 뱉는 듯한 느낌이라도 <laughs> 내야 맞는 것 같아서 말을 하고 끝냈습니다. 저는 운동 이거 동작하는 것도 어느 근육이 주동근이고 그런 것부터 해서 자세 세세한 것까지 그런 것까지 다 공부를 해서 갔었거든요. 근데 그냥 동작만 보시더라고요. 그 앞에 다른 사람들도 막 얘기나 막 카페 검색해보니까 가기 전에 에, 저도 헷갈려서 말을 안 한다고 돼 있길래 들어갔는데 진짜 동작 하나 딱 일어서자마자 바로 네 이래요. 그래서 아, 동작 시험은 되게 쉽다. 여기서 지금 제일 문제는 구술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그냥 인사드리고 나왔습니다. 이제 밖에 그 지원 요원분이 가지고 계시거든요. 가서 제 신분증 다시 받아서 가지고 올라올 때는 계단을 올라왔지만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로 꼭 내려가야 했어요. 약간 시험 안 친 사람들과 친 사람들을 이렇게 분리시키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집으로 왔습니다. 아홉, 총 아홉 문제 중에 한 문제 마지막 거를 대답을 못했는데 붙겠죠? 한 문제인데 붙어야 돼요. 그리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실기를 드디어 마무리했어요. 진짜 어제, 아 이제 이틀 전에 세민이, 제 사촌 남동생이 체육과 쪽이니까 제가 이 실기 문제 적어놓은 거를 불러주면 제가 대답을 하겠다 해서 좀 도와달라 해서 밤에 만났었거든요. 근데 이제 <laughs> 걔는 제가 필기 공부하는 것도 봤었고 실기 공부하는 것도 이번에 봤더니 저한테 하는 말이 자긴 살면서 자격증 시험 공부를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사람 처음 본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랬죠. 한 번에 붙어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뭐 세민이야 체육학과 쪽이니까 입시 준비도 하면서 이미 공부를 많이 했었어서 기본 지식 바탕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한 기본 지식 바탕 자체가 없었던 사람이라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지 않으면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요번에 <laughs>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 와중에 갑자기 도지사기 일정은 취소돼서 며칠 뒤에 나가야 되는 경북대회를 나가게 되어가지고 잠시 약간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예요. 아, 그랬지만 어떻게든 실기는 뭐 나름, 나름 잘 받는 게 아닌가. 결과는 칠월 십칠일에 나오는데 그날 울, 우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 이제는 대회 준비에 몰두를 해야 합니다. 어쨌든 음, 실기 시험 후기는 이렇게 끝이 났네요. 꼭 커트라인 칠십 점이거든요. 칠십 점이어도 괜찮으니까 합격했기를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 다 기도해주세요. 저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하긴 누구는 안 열심히 했겠나요. 어쨌든 영상은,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도 저의 대회 그 기간 동안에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